열흘 전 장맛비에 침수됐던 충남 논산의 비닐하우스 단지가 지난밤 폭우에 또 침수됐습니다. 배수로 정비가 엉망이기 때문인데 큰 비만 오면 물이 계속 넘치고 있어 대책이 시급합니다. 이문석 기자입니다.
비닐하우스 안으로 흙탕물이 쏟아집니다. 배수로 둑이 무너져 물이 계속 넘어오다 보니 손을 쓸래야 쓸 수가 없습니다. 저녁나절 쏟아진 폭우에 시설하우스 단지가 쑥대밭이 됐습니다. 이제 막 열매가 영글기 시작한 수박밭입니다. 겉에서 보기엔 멀쩡해 보입니다. 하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이렇게 흙탕물 범벅입니다. 이렇게 되면 수박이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뿌리가 썩어서 곧 죽게 됩니다. 특히 피해 지역은 열흘 전 호우 때도 배수로가 넘쳐서 침수 피해가 났던 곳입니다. 그나마 남아있던 농작물까지 이번 비로 완전히 못쓰게 됐습니다.
이번 비로 있잖아요. 32동이 다 망가져 버렸어요. 우리는 뭘 먹고 살아야 한단 말이에요.
이 지역 농민들은 한국농어촌공사가 관리하는 배수로가 제대로 정비되지 않아서 수년째 비만 오면 물이 범람한다고 하소연했습니다.
해마다 이제 이 물이 계속 잠기니까 잠겨도 뭐 이렇게 연락을 해도 고쳐지지 않으니까 그게 좀 답답하고 좀 속상합니다.
실제로 배수로엔 퇴적물이 가득 쌓여 있고 키가 큰 풀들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농어촌공사는 예산이 부족해 배수로 관리에 어려움이 있다고 해명했습니다. 또 정비에 4년 넘게 걸릴 것이라고 밝혀 이 지역 농민들은 큰 비만 오면 침수되는 피해를 앉아서 당할 수밖에 없는 처지에 놓였습니다. YTN 이문석입니다.